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인보커 라샷과 폭풍소환사를 함께 쓰는 하이브리드 빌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가이드를 드리기 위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지금 이 가이드가 사실은 제가 지금 두 번 연속으로 촬영하고 있는 건데 지금 닌자가 켜져 있어가지고 도중에 강제로 녹화가 꺼졌어요. 그래서 다시 찍게 되어서 제 텐션이 조금 낮아진다는 점 이제 양해 부탁드리고요. 일단 들어가기에 앞서서 이 빌드는 유튜버 아스테님께서 타이탄으로 먼저 선보이신 빌드를 인보커에 맞게 가공한 빌드입니다. 그래서 인보커로 진행할 때 최고의 효율을 발휘하고요. 그리고 환영, 피나클 보스, 복제된 영토 모든 이제 부분에서 완료된 빌드이기 때문에 고점도 확실하고요. 그리고 안정성 굳이 말할 필요도 없죠. 너무 안전하고요. 그 다음에 폭풍소환사 빌드는 뭐냐면 말 그대로 폭풍소환사 스킬을 사용하는 빌드입니다. 여기는 폭풍소환사 화살이라는 스킬을 사용하고요. 이렇게 쐈을 경우에 그 자리에서 이 친구가 터지면서 굉장히 눈뽕을 날리는 광역딜을 뽑아주는 빌드입니다. 현재는 죽음의 하프로 사용을 했고요. 자, 그래서 기존의 라샷 빌드에다가 폭풍소환사 화살을 그대로 이식했기 때문에 눈이 만약에 아프다면 라샷과 번갈아 가면서 사용해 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라샷 쓰면서 폭풍소환사 화살을 써주셔도 전혀 무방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날아가는 화살 한 발당 광역 피해가 들어가기 때문에 화살이 많이 나갈수록 유리하고요. 예를 들어서 요런 라이온아이에다가 화살 2개 추가 발사를 넣으면 자, 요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화살이 요렇게 나가기 때문에 요런 느낌이고요. 여기서 아까 말한 화살이 많은, 화살 발사가 많은 죽음의 하프 같은 애를 넣으면 이렇게 더 넓게 많이 퍼지겠죠. 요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좀 전에는 <laughs> 사실 보여드린 건데 다시 한번 보여드려야 됩니다. 왜냐면은 녹화가 실패했으니깐요. 그래서 보스는 똑같아요. 똑같이 화살 쓰고, 아니죠. 회오리 쓰고 피뢰침 넣고 그 다음에 라샷 쓰면 됩니다. 이렇게. 자, 요렇게 쓰면 이제 순삭되고요. 그 다음에 150%짜리 이제 시연 연상인데 요거는 작정하고 폭풍 소환사만 쓴 거예요. 그래서 눈이 아프다면 방금 말씀드린 대로 라샷이랑 번갈아 가면서 쓰시거나 라샷만 쓰셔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해서 150%도 전혀 무리 없이 사냥 가능하고요. 보스는 어차피 똑같으니까 전혀 문제 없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요 이제 저예산 저자본 세팅 구매 가이드도 제가 여기에 직접 올려서 하나하나 사는 것 그리고 테스트까지 다 보여드렸으니까 요거대로 보시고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뒤에서 설명드리겠지만 만약에 뭐 별의 보석 목걸이, 별목이라고 하죠. 그런 거 살 돈이 없으면 저한테 오세요. 이제 제가 그 정도는 지원해드릴 수 있을 정도로 별목이 싸졌기 때문에 그 정도는 지원해드리겠습니다. 자, 인보커의 장점, 원소저항 무시. 일단 이 캐릭터는 아디스 목걸이 고유 옵션을 달고 태어났어요. 그래서 별도의 뭐 번개 관통, 뭐 노출 이런 거를 전혀 신경 쓰지 않아도 되고요. 전도성 같이 강제적으로 그 저항을 내리지 않아도 전혀 무방합니다. 그래서 편하죠. 굉장히 편하고요. 그 다음에 메타에너지 증폭, 특히나 그 증가가 아닌 증폭이기 때문에 초중급자분들이 그 이제 뭐머시 시전을 사용할 때 굉장히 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뭐 냉기 피해로 획득, 추가 번개 피해로 획득 같은 개인이라고 하죠. 딜 증가, 그리고 감전지대, 얼음지대 같은 이제 디버프도 걸어주면서 기제가 잘 돌아가게 잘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정신력을 갑옷에서만 챙기기 때문에 목걸이나 여러가지 부분에서 추가적인 능력치 stacking 같은 것들을 땡기기가 굉장히 편해졌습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 더 짜잘한 부분들 있지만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그리고 매커니즘 같은 경우는 능력치 stacking이라고 해서 힘, 민첩, 지능을 계속 올려주는 이것들을 끝까지 한도치를 넘겨서 올려줍니다. 그래서 갑옷에서는 정신력과 저항만 챙기고 다른 부분에서 힘, 민첩, 지능을 올려주면서 힘에서는 여기 일단 요 최대 생명력은 아니죠. 이 빌드에서는요. 카오스 면역을 챙기기 때문에 팔방미인과 무궁한 주얼 보라나 착용 시 에너지 보호막 효과를 얻고요. 그 다음에 민첩은 공격속도, 지능은 마나와 번개 피해, 그리고 딜, 특히나 이 딜에 굉장히 큰 영향을 주죠. 그래서 잘 챙겨주시고요. 그리고 카오스 면역 노드는 인보커는 ritualist나 다른 직업이랑 다르게 그 모자란 저항을 챙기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그 카오스 면역 노드를 찍고 카오스 저항은 장비에서 안 챙깁니다. 그리고 로아를 탔을 때 효율도 엄청나게 좋은 또 직업이기 때문에 이렇게 챙겨주시고, 그리고 로아에서 낙마를 하지 않으려면 무조건 여기 있는 이 에너지 보호막의 기절 및 상태 이상 한계치 노드를 찍어주셔야 돼요. 요거 안 찍어주시면 로아를 타도 떨어집니다. 그리고 아래에 있는 이 영원한 젊음이라는 또 노드를 채용했는데 요거를 쓰면 에너지 보호막이 그 플라스크를 먹었을 경우에 에너지 보호막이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회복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에너지 보호막 관리하기가 조금 더 용이해지는 또 효과를 누리게 되고요. 자, 맨땅에서 인보커 키울 때 알아야 할 점은 제가 이거는 여러 차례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간단하게 한번 훑어보시고요. 이제 다들 아시죠?
자, 그럼 바로 아이템 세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까 전에 앞에서 설명드렸다시피 라이트 유저 직장인 또는 유부남 또는 유부녀라 별의 목걸이를 살 divine이 없다. 그럼 저한테 오세요. 요 정도는 지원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굳이 여기 이제 유부남 또는 유부녀라고 적은 이유는 제가 원래는 유부남이라고만 적어놨는데 단톡방에서 유부녀는 안 되나요? 라는 얘기가 있어서 성차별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적어놨고요. 그 다음에 간단한 장비를 체크한 후에 제가 정말 지원해드릴 정도의 수준인지 보고 뭐 충분하다면 10딥 또는 그 이상을 지원해드리고 있으니까 실제로 라이브에서도요. 그래서 찾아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목걸이 할당 순수한 힘 사용하고요. 필요 정신력은 복잡해 보이겠지만 그냥 끝에만 보세요. 끝에만 보시고 내가 180을 채울 수 있는지 210인지 240인지 또는 그 이상인지만 체크하시고 거기에 맞는 정신력만 챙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 생각에 권장하는 정신력이 딱 210이기 때문에 갑옷 기준으로 1121 이상, 애실 436 이상짜리를 차는 게 딱 마지노선이에요. 그래서 요 정도 되는 갑옷을 챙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활 선택. 다양한 테스트를 거친 결과 인보커에게는 라이온아이보다 슬리버텅이 더 좋았습니다. 이제 그 극대화 확률을, 치명타 확률을 많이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치명타 피해 보너스를 받는 또 확률도 많이 늘어나겠죠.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폭풍 소환사를 같이 채용하는 빌드이기 때문에 폭풍 소환사를 더 확실하게 써서 쉽게 말해 뽕맛을 느끼고 싶다면 얘를 써도 괜찮아요. 물론 어느 정도의 딜이 보정은 되어야 되겠죠. 그리고 고유화살통 꼭 사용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희귀 그 무기를 바꾸는 것이 큰 DPS 상승으로 이어지는 건 맞는데 다른 것들이 낮으면 무기 바꿔봤자 큰 효율이 안 납니다. 그래서 특히나 반지의 플랫 피해 꼭 잘 챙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반지의 지능, 아까 말했듯이 지능이 올라야 여러가지 또 보너스를 얻기 때문에 지능 꼭 챙겨주시고요. 그리고 나머지 저항 잘 챙겨라. 그리고 이해도 잘 늘려라. 이렇게 넘어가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활은 당연히 희귀 쌍둥이 자리 활이 좋고요. 여기 이 5가지가 사실은 필수입니다. 필수이고요. 물리 피해 추가 대신에 번개 피해 높은 것도 가능해요. 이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5개, 그 다음에 6개 아무거나 뭐 이거나 이거나 치명타 피해 보너스나 공격속도. 사실 치명타 피해 보너스가 좀 더 좋긴 합니다. 다들 아시죠? 하지만 비싸다는 점. 그래서 정말로 내가 여기에 뼈를 묻겠다 하는 분들만 사용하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슬리버텅과 라이오나이의 섬광인데 저는 슬리버텅을 조금 더 추천합니다. 그래서 물리피해와 치명타 확률 꼭 잘 챙겨주시고요. 나머지 물리피해 그렇게 챙겨보고 되고, 그 다음에 세스케백잡의 궁수의 룬 요거 잘 챙겨주시고, 그 다음에 죽음의 화프 이중시위활은 가성비가 정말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 활을 써서 약한 게 아니라 아까 위에서 설명드렸다시피 반지나 다른 것들이 아직 준비가 안 돼서 약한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죽음의 하프를 껴도 사냥하는데 전혀 무방하거든요. 문제가 없어요. 물론 이제 저는 다른 것들을 다 높이 잘 챙겼기 때문이고요. 그래서 이 죽음의 하프 이중시활을 사용하다가 바로 쌍둥이 자리 활로 넘어가지 마시고 다른 애들부터 다 맞춘 다음에 넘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활 공격 시 화살 추가 옵션 타락하는 게 제일 좋고요. 그리고 투구는 에너지 보호막 높게, 그리고 각종 저항 2개 이상으로 높게인데 꼭 이렇게 했다고 치명타 확률이랑 지능을 챙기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제가 여기에 여유 있으신 분들만 이라고 적어놨죠. 이거는 내가 반지를 진짜 잘 땡길 수 있다 그러면 챙기시고요. 저항이 애매할 것 같으면 그냥 2개, 3개에 높게 가세요. 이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그 폭풍 소환사의 재미를 좀 더 누리고 싶다면 곤부적, 여기 있는 곤부적 옵션을 채용해서 효과 범위 8%를 증가시켜주는 효과를 누려도 됩니다. 그리고 갑옷 앞에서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에 그 호화장갑이라고 하죠. 일반적으로는 이 번개 피해 12까지, 여기 있는 그 번개 피해 12까지 타락한 거를 꼭 사세요. 괜히 11 이런 거 사지 마시고, 그런 거 살 바에 그냥 저한테 먼저 귓말 날려서 그 divine 받아가세요. 요 정도도 지원해드릴 수 있으니까. 그리고 정말로 정말로 내가 너무나도 아무것도 못하겠다, 그럼 뭐 이걸 살 수밖에 없는데 가능하면 비추천 드립니다. 2개 2소켓짜리는요. 그 다음 장화, 이동속도, 애쉴, 저항류, 특히 저항류 잘 챙겨주시고요. 그리고 기바람이나 헤드헌터인데 헤드헌터가 가능한 사람은 거의 뭐 헤드헌터로 가는 게 가장 좋겠죠. 이거 추천. 그리고 반지는 공격시 번개 피해, 그리고 공격시 물리 피해 두 가지는 꼭 붙어주셔야 되고, 수치 높게, 최대한 높게, 그죠? 그 다음에 지능 필수, 그 다음에 모자란 저항 잘 챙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잘했다면 민첩이나 힘 챙겨주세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1번 반지를 기가 막히게 잘 맞췄다면 칼란드라의 손길이라는 거를 채용해서 그대로 반지를 복사해서 똑같이 좋은 옵션을 쓸 수도 있겠죠. 요거 정말로 유용합니다. 잘 챙겨주시고요. 요거 추천. 그죠? 그리고 별의 보석, 요거는 이제 별목은 무조건 사실상 필수인데 저한테 받아가세요. 못 사실 분들은. 그리고 얘는 가기 전 세팅인데 사실 비추천합니다. 왜냐면 얘가 더 비싸요, 이제. <laughs> 이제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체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호신부 또는 뭐 고위화살통, 그리고 뭐 통과 1회, 1회는 고양이나 숫사슴이 좋습니다. 그냥 고양이를 추천하긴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자, 그 다음에 사용하고 있는 jewel 세팅, 오래된 사파이어 처치심 하나부터 챙겨주시고요. 그래야 일반 사파이어에서 치명타 확률과 치명타 피해를 모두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치심 하나, 치명타 확률, 보너스 최대치, 보호막 보너스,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원소 피해 네 가지를 챙기는데 넷다 검색하지 말고 일단 1, 2, 3순위부터 높게 챙기세요. 그 다음이 4순위입니다. 마찬가지 사파이어도 만약에 오래된 사파이어를 안 쓸 경우에 처치심 하나 두 개 챙기시고요. 그 다음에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 보너스 챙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1, 2, 3순위 다 잘 넣었다면 원소 피해를 챙겨야 하고요. 만약에 오래된 사파이어를 쓰고 있다면 이렇게 네 가지를 다 챙기겠죠. 그죠? 그 다음에 허무의 산물 다이아몬드로 물질보다 정신반경 엄청 싸죠? 그래서 요 세 개 완전 개꿀로드 챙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과대망상 다이아몬드는 더럽혀진 타격을 저는 1tier라고 봐요. 상태 이상 강도까지도 올려주기 때문에 보스에서 유리하고요. 그 다음이 적처단, 그리고 기타, 보너스, 치명타 확률 관련한 거, 그리고 애실이나 뭐 여러가지 딜 관련한 거 추가적으로 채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어된 변형 같은 경우에는 저는 지금 쓰고 있지 않지만 무궁한 주얼이 쓰기 어려울 경우에 얘를 써서 연날리기와 고조파 생성기를 찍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영웅적인 비극 무궁한 주얼 같은 경우에는 보라나를 챙기고요. 어떻게 검색하냐면, 자, 여기서 자, 무궁한 주얼을 검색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보라나를 쳐요. 보라나. 그러면은 요렇게 딱 검색을 했을 때 그냥 아무거나 밑에 있는 거, 오, 비싸졌네요. 밑에 있는 거 아무거나 사도 됩니다. 아무거나 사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이 검은 낫의 교육이라는 노드를 찍을 수 있어요. 힘 2당 에너지 보호막 1% 증가. 이 친구가 거의 2배에 가까운 에너지 보호막을 올려줄 수 있거든요. 이제 사람마다 다르겠죠. 당연히 세팅마다 다르겠지만. 그래서 공적 수치 개수는 고려하지 말고 최대한 싼 거 사세요. 그리고 왜 쓰는지, 그리고 유효 옵션은 뭔지 제가 여기 적어놨으니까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를 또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는 다른 쪽은 지금 우리한테는 도움이 안 되는 애들만 있어요. 처치시 생명력, 저희 생명력이 없죠. 그래서 이렇게 버려지는 노드들이 있는데 이쪽은 버리는 노드가 아닙니다. 쓰이는 노드죠. 그래서 이쪽 아래쪽을 좀 더 추천해드리는 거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이렇게. 자, 그리고 뭐 굳이 3개씩 넣을 필요는 없어요. 저도 지금 딱 2개만 넣었죠. 그래서 요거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 스킬 트리입니다. 일단 필수 스킬은 피뢰침, 보스에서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원소 집중, 소환수 맹약, 효과 집중, 원시적인 병기, 암브로시아 이렇게 5개를 채용합니다. 그리고 암브로시아를 쓰기 위해서 마나 플라스크에 충전 퍼센트 증가 옵션을 채택하고요. 그리고 번개 화살이죠. 라샷이라고 하죠. 요거는 무도의 속도, 과충전, 동정, 신중, 번개주입 이렇게 넣고요. 매핑 시 번개주입 대신에 매복을 넣어도 좋습니다. 자, 그 다음 폭풍소환사 화살은 강해진 효과, 내뻗기 이 두 가지는 이제 그 범위용이죠. 그리고 무리, 핵심 조준 치명타 여기 딜용이고요. 그 다음에 빨리 감기, 이거는 폭풍소환사 화살이 더 빨리 터질 수 있게 만들어지는 기제입니다. 그래서 자, 폭풍소환사 화살을 내가 많이 안 쓸 수도 있잖아요. 눈 아파서, 그쵸? 그럴 경우에는 라샷의 신중 번개주입이랑 그 다음에 폭풍소환사에 있는 무리, 핵심 조준 치명타 이 두 가지를 스왑하셔도 돼요. 바꿔서 사용해도 전혀 무방합니다. 그 다음에 천둥의 전령은 냉기주입, 얼음세기, 빙하작용, 혹독, 번개숙련 또는 정신력이 된다면 치명적인 전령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동결시 시전은 전도성 징표, 자극, 탄력, 에너지 유지, 영감 써주시고요. 만약에 제시트나 제2중재자 같은 피나클 보스 딜을 더 보완하고 싶다면 그 보스를 잡을 때만 동결시 시전 대신에 감전시 시전으로 스왑해서 사용해주시면 전도성 징표를 터뜨리는데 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영감 대신 피해 관련 gem을 넣으셔도 무방하고요. 자, 회오리 사격은 보스전에서 경로를 채울 때나 투사체 방출 안에 들어가서 그 화살을 쏘기 때문에 사용하고요. 지속성, 경로의 샘, 마나의 샘, 과잉, 실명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그리고 로아 탈 것은 소환수 숙련, 충성심, 육탄방어, 원소의 군단, 마지막 헐떡임까지 넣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바람의 무희는 거리유지, 무적, 힘줄 절단 이렇게 3개, 연발 사격의 경우에는 새로운 활력, 기바람, 배가, 모의 4가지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왜 제가 여기 선택 스킬이라고 넣어놨냐면 원래는 그 우리가 사용하는 스킬이 8개예요. 그래서 한 자리가 남았는데 이제 폭풍 소환사 화살을 사용하게 되면서 모든 스킬 칸을 다 사용합니다. 그래서 정신력이 아무리 남아도 그 추가적인 스킬을 넣기 위해서는 무보석 반지를 넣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제 닌자에 무보석 반지가 들어가 있는 거고요. 정신력이 아무리 50, 60이 남아도 이 무보석 반지가 없다면 추가적인 스킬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만약에 내가 무보석 반지를 채택했다면 이런 4가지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셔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감전시 시전을 하나 더 켰죠. 요렇게 진행해도 무방하고요. 요거는 기호에 맞게 사용해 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그 passive skill tree고요. 이거를 누르면 제 그 POE 닌자로 가는데 이걸 누를 경우에 또 라이브가 아니지, 녹화가 꺼지기 때문에 누르진 않을게요. 원하시는 분들은 눌러서 제 세팅 직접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전직 포인트는 일단 요 세팅이 기본적인 포인트인데 저처럼 극단적으로 딜을 추가하고 싶으신 분들은 또는 어느 정도 세팅이 완료되신 분들은 여기 이 에너지 증폭을 빼고 감전 효과와 나는 고 천둥이고를 넣어주시면 딜의 상승에 조금 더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별목 사용 stacking 버전인데요. 자, 여기 살짝 올려서 보면은 일단 위쪽에 그 순수한 힘, 요 이제 그 할당 들어갔죠. 그 다음에 요쪽에 있는, 자, 요쪽에 요 그 아까 말한 보너스 3포인트 찍어 주시고요. 물질보다 그거 넣어서 그 다음에 보라나 넣어주시고요. 요쪽에 이제 그 오래된 주얼을 쓰는데 여기는 제가 지금 오래된 주얼을 하나 더 쓰긴 했는데 여러분들은 여기다가 일반 주얼을 쓰세요. 일반. 아셨죠? 저 따라하지 마시고 일반 주얼 쓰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갈 때 여러분 이거 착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여기 밑에가 요거 있죠? 이게 1순위예요. 1순위. 보니까 막 여기 먼저 찍고 아직 여기를 안 간 상태에서 저 딜이 너무 안 나와요 하시던데 우리는 stacking build예요. 그쵸? 그래서 능력치 stacking을 해야 이런 효과들을 받기 때문에, 자, 어디 갔어? 그래서 여기 밑에가 사실 가장 중요합니다. 이 부분 요렇게 가장 중요해요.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효과 범위를 찍은 건데, 자, 여기는 효과 범위를 늘린 거예요. 그래서 요 폭풍 소환사 스킬이 좀 더 드라마틱하게 터질 수 있게 효과 범위를 늘려준 거고요. 만약에 그까지도 필요가 없다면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포인트를 빼셔서 이쪽에 있는 요 진술의 순간까지 가주시면 좋습니다. 여기 4포인트, 그리고 한 포인트는 뭐 여기 있는 요런 피해 및 반려수 피해 요거 넣어서 여기 있는 기운을 붙도는 동료 요거의 효과를 또 늘려주시는 방법이 있고요. 딜 상승이 제일 좋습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아, 나는 보라나 살 돈도 없어 그러면은 여기 있다시피 요 슬래시 표시를 빼고요. 요 슬래시 표시돼 있는 거 있죠? 얘네들을 다 빼고 V 표시에 돼 있는 거에 넣으면 돼요. 그래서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색깔을 바꿔드리면, 자, 이쪽에 지금 요렇게 V가 빼졌죠? 얘네들을 요쪽으로 다 넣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애쉬리 다 잘 찰 거예요. 그렇게 하면 되고, 이거는 정말로 추천 안 드리는데 제가 여기 세팅 드린 거에서 그 어떤 것도 없고 어떤 재화도 없을 경우에 이렇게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추천을 드리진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레벨업 하면서 필수 퀘스트와 보상은 이렇게 있으니까 요거까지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일단 요 라샷이랑 폭풍소환사 빌드 가이드는 마무리하고요. 재밌게 즐겨주시고 뭐 궁금한 게 있거나 아니면 뭐 추가적으로 뭐 저한테 말씀드릴 게 있다면 댓글이나 단톡방이나 라이브 때 말씀드리면 가능한 선에서 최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